오늘 할 부분은 제십 법사품입니다. 이 품에서는 모든 경전 가운데 묘법연화경이야말로 왕중의 왕임을 한 번 더 강조하여 이야기하고 있으며, 모든 부처님께서는 이 묘법연화경을 수행하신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관세음보살. 개경계 무상심심일묘법 백천만겁난조의 악음문경급실시 원해 열애지지를 개법장진언 후마라나 아라다 우마라나 아라다 우우 아라나 아라나. 법사품이로다. 이때 세존께서 이 뜻을 거듭 펴시려 게송으로 말씀하셨습니다. 만약 부처님의 도에 머물러서 자연의 지혜를 이루려면 항상 마땅히 묘법연화경을 받아 지니는 사람을 항상 부지런히 공양할 것이니라. 그 어떤 사람이 일체지혜를 빨리 얻으려면 묘법연화경을 받아 지니고 두 받아 지니는 사람을 공양할지니라. 만약 어떤 사람이 묘법연화경을 받아 지니는 이가 있으면 마땅히 알라. 그는 부처님의 신부를 끈으로서 중생들을 가엽게 생각하는 사람이니라. 이 묘법연화경을 받아 지니는 모든 사람들은 청정한 국토를 버리고 중생들을 가엾이 여겨서 여기에 태어난 것이니라. 마땅히 알아라. 이 사람은 태어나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태어나서 이 나쁜 세상에서 세상의 법을 널리 연설하리라.
응당히 하늘에 꽃과 하늘에 향과 하늘에 훌륭한 의복과 하늘의 아름다운 보배로서 법을 설하는 사람에게 공양할 것이니라. 내가 열반한 뒤 나쁜 세상에서 이 경전을 받아 지니는 사람에게는 마땅히 합장하고 희경하기를 세존께 공양하듯이 하여야 하느니라. 훌륭한 반찬과 맞춘 짐수와 갖가지 의복으로 이런 불자에게 공양하고 잠깐이라도 그 법문을 들을지니라. 만일 이 다음의 세상에 이 경을 받아 지니는 사람은 내가 그를 인간에 보내어 여래의 일을 행하게 하는 것이니라. 만일 한 겁 동안에 항상 나쁜 마음을 품고 성낸 얼굴로 부처님을 비방하면 한량없는 무거운 죄를 얻을 것이니라. 이 묘법연화경을 읽고 외우고 지니는 사람을 잠깐 동안만 욕설하여도 그 죄는 부처님을 비방한 죄보다 더 크리라. 어떤 사람이 불도를 구하려고 한 겁 동안을 합장하고 내 앞에 서서 무수와 게송으로 찬탄하면 이렇게 부처님을 찬탄한 인연으로 한량없는 공덕을 얻게 되지만 이 경전을 지니는 사람을 찬탄한다면 그 복은 부처님을 찬탄한 복보다 더 크리라. 팔십억 겁 동안에 가장 훌륭한 물건과 소리와 향과 맛과 감촉으로서 이 경전을 지니는 사람을 공양하고 이와 같이 공양한 뒤에 잠깐이라도 법문을 들으면 나는 지금 큰 이익을 얻었다라고 스스로 기쁘고 경사스럽게 여기리라. 약왕이여, 내가 이제 그대에게 말하노라. 내가 설할 여러 가지 경전들 그러한 모든 경전 중에는 이 묘법연화경이 가장 제일이니라. 이때에 부처님께서 다시 약왕보살 마하살에게 말씀하셨습니다. 내가 설하는 경전이 한량없는 천만억이니라. 이미 설하였고 지금 설하고 장차 설할 것이니라. 그 가운데서 이 묘법연화경이 가장 믿기 어렵고 이해하기 어려우니라. 약왕이여, 이 경전은 여러 부처님의 비밀하고 중요한 법의 창구이니라. 함부로 선포하여 망령 등의 사람들에게 전하여 주지 말라. 부처님 제존들이 지키고 보호하는 것이니라. 예초부터 일찍이 드러내어 말하지 않았느니라. 이 경전은 여래가 세상에 있을 때에도 원망과 시시가 많았는데 하물며 열반한 뒤이겠는가. 약왕이여, 마땅히 알라. 여래가 열반한 뒤에 어떤 사람이 이 경전을 능히 쓰고 지니고 읽고 외우고 공양하며 다른 사람에게 말한다면 여래가 곧 그에게 옷으로 덮어줄 것이니라. 또 다른 세계에 있는 부처님께서도 보호하고 마음에 간직하는 바이니라. 이 사람은 크게 믿는 힘과 염원하는 힘과 성금의 힘이 있느니라. 마땅히 알아라. 이 사람은 여래와 함께 숙식을 같이 하는 사람이며 여래가 손으로 그의 머리를 쓰다듬을 것이니라. 원이차 공덕부급어 일체하는 여중생 당생극락구 동견무량수 개궁성불도.